폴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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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폴로. 아! 그치? 아! 갸삭 진짜.
팡이요.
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나이트로드 이제 슬슬 이백십 찍어야죠. 자, 익성비로 빠르게 초반에 레벨업 갈 겁니다. 이날을 위해서 스무 개 존버했습니다. <laughs> 자, 일단 바로 레벨업 해주고요. 좋아요. 좋아요. 자, 이백일, 이백이. 야, 또 익성비 더 받는 방법 없냐? 자, 이백사 렙 찍었고요. 좋습니다. 일단은 어, 별자리 먼저 하고 여러분 몬파까지 합시다. 그렇게 좀 레벨업 좀 꿀 빨게요. 뭐야 이거? 야, 나 이건 처음 해보는데 별자리가 아니네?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머리 쓰는 거야? 다 외우면 되는 거 아니야? 나 기억력 좋아. 걱정하지 마. 어, 아니네? 아, 잠깐만. 아, 진짜, 저, 다 비슷하게 생겼냐? 씨부레? 야, 그래도 잘하지 않냐? 아우, 씨, 아, 이거 혼자 괜히 들어왔네, 씨. 그 다음에 문파로 레벨업 합시다, 여러분. 마크 켜주세요, 네. 좋아. 아, 아, 근데 나로 진짜 기동성 괜찮다.
일 분 안에 깨면 백 개.
일 분 안에 깨면 백 개요? 그냥 준만데? 일 분 안에 깨면 백 개. 기다려봐. 도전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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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딜을 잘 활용하면 될라나? 도전. 아씨. 극딜 쓰는 게 더 느린 것 같은데?
순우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형 혹시 모르니까 위뎀이라도 소환하고 해봐요.
나! 아, 여기 존나 오래 걸리는데? 제발! 아! 클리어! 오십구 초 컷.
야, 무슨 별의별 거를 타임 어택을 다 하네.
개오진의 시옷시옷.
아, 백 개 고맙습니다. 아, 되는구나. 이게 풀점이랑 이거 쓰는 거 좀 적응력이 높아야 돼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아직 나로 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런 것만 좀 이제 잘 해두면, 해두면은 나중에는 사십 초 때도 가능할 듯? 사냥터 추천 받습니다. 무조건 애벌레인가? 이거 마크로 위에를 정리하는 느낌이구나. 좋아, 좋아. 리버스 시티 퀘스트 깨려면은 오래 걸리잖아. 아! 그것도 길드로 안 해도 되나? 오케이, 그럼 리버스 시티로 갈까요? 스킵한다. 갓게임이다. 부캐리 키울 때 스토리 스킵. 보상은 들어왔나? 오, 들어왔구만. 숨겨진 연구 열차. 오케이. 여기가 아까 거기 애벌레보다 빨라요, 여러분? 몹스가 너무 적은데? 맵을 두 배, 두 개를 쓰라고? 이렇게? 어, 어이구, 아이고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우와, 이거 개빠른데? 야, 여기가 더 좋다. 사냥, 사냥 좋아가지고. 자, 근데 빌드를 짜야 될 것 같아. 자, 봐봐. 아래서 치고, 끝까지 갔지. 올라가면서 왼쪽 보고 쇼다. 점프하면서, 점프 한번 쇼다. 오른쪽 쇼다. 여기다 flare 깔고. 아, flare는 좀 느린 것 같고. 야, flare 안 깔고 쇼다만 해도 될 것 같은데? 야! 존나 많이 잡았어! 진짜로! 빌드 짜고 나서. 이백오십칠 마리. 와, 씨. 나쁘지 않은데? M타워. 여기는,
에스케이알알 공삼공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여기는 느릴 것 같은데요? 아, 여기 개오반데요, 여러분? M타워 누구야? 자, 결국은 여러분들 숨겨진 호숫가가 제일 좋습니다. 하지만 전 애벌레 사냥할게요. 역시 뇌빼기가 최고지. <laughs> 아, 생각 없이 여러분들 소통하면서 하는 게 최고예요. 타냥은 자고로 제일 편해야 돼요, 여러분. 애벌레가 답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레벨업 치트키 쓸만한 거 없나요? 빨리 머리를 쥐어짜보자. 극성비던 익성비던 뭐 받을 방법 없냐? 어! 일큐 패스! 오케이! 좋은 아이디어. 경험치 개꿀 빨고 올게요. 좋아. 아, 좀 비싸네. 어차피 여러분들 큐브 해야 되고 나중에 돈 써야 돼. 충전해놓으면. 아, 경험치도 캐샵에 안 파나? <laughs> 오, 이거 개꿀? 개꿀? 개꿀. 좋아요. 오케이, 경험치 많이 올라. 좋아. 한 오십 퍼센트는 꿀 빨았다. 폴로 좋아, 폴로 좋아, 폴로 좋아. 아, 프리트. 그치? 아, 갸삭 진짜. 혈맹의 반지 육 인파 찾습니다. 알바하실 분 비숍 환영. 혈반 파티 여기 비숍 한 명, 여기 비숍 한 명, 여기 비숍 한 명, 여기 비숍 한 명, 여기 비숍 한 명. <laughs> 아, 농담이고 비숍 없어도 돼요. 아, 쓸심 있어가지고. 자, 늑대 개꿀입니다. 어? 원기 형님, 제가 노이즈 마케팅 지리는 거 하나 생각을 했는데 가끔 한 번씩 이벤트로 블룩 대신 그 원기 형님 캐릭터 나오는 거 존나 개꿀일 것 같습니다. 화제성도 나오고 그 원키 캐릭 있잖아요. 원키 잡기. 뭐 예를 들면은 몇 퍼센트 확률로 출연, 그거 나오면은 이제 보상도 좀 더 다양하게 주고 그런 이벤트 얼마나 좋아요. 맨날 코인 이벤트만 하지 말고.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. 팡이님 핑크빈 서버 키울 건가요? 핑크빈 서버 나와요? 또 나와? 어, 나로 일단은 핑할지 얻긴 해야 되는데. 팬텀 안 주고 나로 줄 건가요? 네. 나로가 팬텀보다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 데미지부터 차원이 달라요. 폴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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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폴로! 아! 아! 제일 싫어하는 거야. 자, 블루.
진짜 혼자, 혼자 때리는 거다, 이건. 레벨업! 이백구입니다. 드디어 추추 진입을 합니다. 치킨은 뭐 좋아하세요? 저는 무조건 옛날 통닭. 그 치킨 드시고 싶으신 분들 나중에 치킨 주문할 때 한신포차 옛날 통, 옛날 통닭 먹어보세요. 존나 맛있어 진짜로. 아, 또 틀 이러네. 그냥 옛날 통닭 그 노멀한 치킨에 소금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, 여러분. 저는 개인적으로 뭐 치즈맛 이런 거 안 좋아해요. 치즈 뿌려져 있는 거 너무 애기들 입맛이야. 어렸을 때도 그런 거 안 좋아했어요. 형 어릴 때는 그런 게 없었잖아. 국민학교 아니고 저 초등학교입니다. 자꾸 국민학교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국민학교는 팔십 년대까지고요. 저 구십 년대 세대입니다. 국민학교 입학 초등학교 졸업 아닌가요? 아, 초등학교 입학이에요. 뭘 국민학교야. 아닙니다. 와, 이백십! 요호! 자, 일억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혈반 파티. 자, 추추갑니다. 스킵한다. 와, 개꿀이다 진짜. 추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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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드디어 데드팡도 추추에 진입을 했습니다. 자, 오늘 사냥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녹화를 종료합니다. 안녕!